이 기능이 드디어 13년 만에 들어왔습니다. 조용히 나가기 옵션이 추가가 됩니다. 바로 공감 버튼이 눌러지게끔. 안녕하세요, 볼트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께서 카카오톡에 이 기능이 제발 들어갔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하셨을 것 같은데 그 기능이 드디어 실험실에 들어왔습니다. 뿐만 아니라 실험실에 조금 더 다양한 기능들이 업데이트가 돼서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드로이드 기준으로 이번 업데이트가 적용된 카카오톡의 버전은 10.2.0이고요. 여기서 이제 실험실로 들어가 볼 건데, 일단 실험실이 실험실 이용하기, 약간 개발자 모드 on off하는 것처럼 이거를 꼭 켜주셔야 실험실 기능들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일단 먼저 톡 음성 모드 요게 있는데, 메시지 읽기랑 메시지 보내기 크게 두 가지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데, 메시지 읽기를 통해서 카카오톡에 새 메시지가 오게 되면은 그거를 음성으로 읽어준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메시지 보내기를 하면은 어떤 카톡방이든 이제 보낼 수가 있다 라고 하는 건데, 호출 명령어도 있습니다. 이게 기본 UI는 여기 이렇게 마이크 버튼이 있어갖고 요걸 누르면은 카카오톡 음성 모드가 실행이 되는 그런 느낌인 건데, 여기서 호출 명령어 사용을 누르게 되면은 호출 명령어로도 카카오톡 음성 서비스를 따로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헤이 카카오 라고 되어 있고요. 카카오, 카카오야, 카카오 미니 이렇게 되어 있는데, 호출 명령어는 음성 모드 화면에서만 쓸 수 있다고 해요. 테스트한테 카톡 보내줘.
뭐라고 보낼까요?
지금은 볼트 유튜브 촬영 중입니다 라고 보내줘.
테스트에게 지금은 볼트 두 촬영 중입니다라고 보낼까요?
아니, 수정해줘.
누구로 또는 뭐라고 바꿀까요?
볼트 유튜브 촬영 중입니다.
테스트에게 볼트 유튜브 촬영 중입니다라고 보낼까요?
이렇게 하면 이제 음성 인식을 통해서 메시지가 보내졌다 라는 건데요. 이렇게 메시지가 와서 보게 되면은 메시지 왼쪽에 카카오 아이 이모티콘이 붙어 있습니다. 이거를 굳이 넣어야 될 필요가 있냐에 대해서는 저는 사실 조금 회의적인 게, 카카오톡 예약 메시지가 처음 나왔을 때도 콘 이모티콘이 맨 앞에 붙어 있었거든요. 그런데 예약 메시지는 모두 그게 붙다 보니까 너무 티가 많이 나서 결국에는 이제 이모티콘이 안 붙고 그냥 일반 메시지처럼 예약 메시지가 가게끔 변경이 되었는데, 톡 음성 모드로 보낸 메시지라고 하더라도 물론 서비스 초창기이기 때문에 이게 뭐지? 하면서 이 기능을 찾기 위해서 관심도가 조금 높아질 수는 있겠지만, 굳이 굳이 저 카카오 아이 이모티콘을 넣어서까지 홍보해야 될 기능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굳이 음성 모드로 메시지를 보냈다라는 티를 낼 필요가 있는지 이것도 사실 이해가 잘 안 가긴 합니다. 자, 그럼 방금은 메시지를 보냈으니까 온 메시지를 한번 읽어도 보게 시킬게요. 카톡 읽어줘.
테스트에게 한 개의 카톡이 왔어요. 알았어.
그럼 이렇게 새로 온 카톡을 읽어주는 방식을 취하고 있는데, 조금 아쉬운 거는 내가 아직 읽지 않은 새로운 메시지인 경우에만 읽어주고 있고요. 이미 읽어서 대화가 진행 중인 그런 톡방에서는 대화 읽어주기가 지원되지 않다 보니까 약간 유용하면서도 조금 불편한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들었습니다. 자, 그런데 많은 분들께서 카카오톡에 들어가길 기다렸던 기능이 바로 이 멍청한 음성 모드일 리가 없잖아요. 바로 여기 음성 모드 밑에 보시게 되면은 채팅방 조용히 나가기, 이 기능이 드디어 13년 만에 들어왔습니다. 와, 진짜 오래 걸렸네요. 카카오톡의 서비스를 그렇게 오랫동안 했으면서도 무조건 채팅방에서 나가려면 채팅 내역에 누구누구님이 나갔습니다, 요게 떠 있었거든요. 그런데 드디어 요 멘트를 띄우지 않고 조용히 나가는 게 가능해졌습니다. 한번 테스트 단체방을 만들어서 조용히 나가기 기능이 어떻게 작동되는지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실험실에서 요걸 켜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단체방에서 요걸 눌러서 보게 되면은 나가기를 눌렀을 때 기본적인 팝업 메뉴는 똑같지만 여기 조용히 나가기 옵션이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누르고 나가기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남아있는 멤버들에게 채팅 내역으로 누군가가 나갔습니다 라는 멘트가 뜨지 않고 있고요.
옆에서 이제 대화 상대 목록을 봐야지만 아, 이 사람이 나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도록 조용히 나가는 게 가능해졌습니다. 진짜 카카오가 이런 게 좀 많죠. 이렇게 간단하게 지원할 수 있는 기능들을 몇 년 동안 지원을 안 하고 있다가 아주 심플하게 구현을 해내주는 그런 기능들이 있는데 유독 채팅방 조용히 나가기 기능이 조금 더 심해 보이네요. 어쨌든 들어와서 그나마 다행이다 라는 생각이 들긴 하고요. 그런데 여기서 또 아쉬운 게 그룹 채팅방에서만 이 기능이 적용이 되고 1대1 채팅방에서는 조용히 나가기가 또 안 된다고 하니까 약간 반쪽짜리다 라고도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실험실 기능에서 제일 좀 큰 건들은 끝났긴 했지만 여기 밑에 보시면은 빠른 공감하기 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말풍선을 빠르게 두 번 탭해 하트 공감을 남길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카카오톡에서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위에 공감 이모티콘이 6개가 뜨고 있잖아요. 빠르게 두 번 따닥 탭하게 되면은 바로 공감 버튼이 눌려지게끔 만들어준다 라는 건데 여기 조금 아쉬운 게 공감 이모지는 6개인데 이걸로 내가 어떤 이모지를 선택해서 빠른 공감을 할지 정할 수가 없더라고요. 무조건 하트 공감 이모티콘만 빠른 공감으로 지금 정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아쉽게 느껴지는 것 같긴 합니다. 왜냐하면 페이스북 메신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본으로는 좋아요로 설정되어 있지만 빠른 공감 설정창으로 가서 넘어가게 되면은 각종 이모지들을 다 선택해서 빠른 공감으로 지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조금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게끔 만들어주면 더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실험실의 인앱 브라우저 앱 화면 분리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뭔 기능인가 싶어서 봤더니 원래는 이렇게 채팅창에서 인앱 브라우저로 URL을 열게 되면은 이 인앱 브라우저 화면을 닫지 않는 한 채팅방으로 다시 돌아가기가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뭐 친구들이랑 영상을 같이 공유해서 본다든가 여행 계획을 URL을 공유해서 막 같이 짜고 있다든가 이러다 보면은 아예 브라우저를 따로 띄워서 멀티 윈도우로 쓰거나 아니면 알림창에서 답장을 하거나 이렇게 해야지만 이제 웹페이지를 보면서 동시에 카카오톡을 할 수가 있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멀티태스킹 창으로 왔을 때 인앱 브라우저랑 카카오톡 대화창이 두 개의 앱처럼 분리되어서 보여지기 때문에 바로바로 이동해서 대화창과 인앱 브라우저의 화면을 왔다 갔다 하는 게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카카오톡 실험실 기능을 통해서 드디어 들어온 채팅방 조용히 나가기 기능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을 한번 살펴봤는데 제발 카카오톡은 이제 유저들이 원하는 그런 기능이 있으면 빠릿빠릿하게 좀 반영을 해서 유저의 니즈를 읽는 그런 업데이트를 해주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볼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